아, 요즘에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요즘에 보고 있는 게 있는데 블러드 오브 제우스. 이거 이, 저의 생일날 나온 그 넷플릭스 시리즈인데 이거 알아요? 이거 재밌어 은근히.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야. 그림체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프레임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아까 그러니까 한번 보면 알아, 내가 뭔 말하는지. 어차피 저거 이제 올림푸스 그 제우스 아이피로 한 거니까 아, 뭐 그렇게 십덕은 아니잖아. 근데 저게 그 미국 애니메이션이야. 근데 저 퀄리티가 달라. 다른데 근데 애니메이션은 있잖아요. 어... 영어로 하 들으니까요 그 좀 어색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넷플릭스 이제 기능 중에서 어... 원본은 미국 영어가 맞는데 일본어로 들을 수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뭔 말하는지 알 거야. 봐봐 한번. 아니 봐봐 한번 진짜. 저거 보다 보니까 이제 올림푸스에 이제 그 신화에 좀 약간 관심이 생겨가지고 뭐 예를 들면 뭐 헤르메스라던가 아레스, 헤라클레스 막 기타 등등 어떤 신이 뭘 하고 전쟁에 이제 빛과 어둠 같은 느낌으로 약간 그런 거 약간 갑자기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이 벌써 귀여운데 흥 또 들어줄.
아 그러게 헬리오스도 이제 태양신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태양신이 아폴론이래. 헬리오스는 뭐지? 뭐 서브인가? <laughs> 아 신화 다른 신화야? 뭐 헬리오스 뭐야? 헬리오스 오늘의 집, 헬리오스 엘레강스 보온병. 아, 아니. <laughs> 아무튼 그쪽에 좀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약간 역사 쪽에 약간 재미가 붙이기 시작했어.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막 신화에 막 관심 생기고 역사 막 삼국지 막 이런 거에 막 관심 생기다 보니까 조금 이제 찔리는 게, 아 이거 일단 먼저 국사를 한번 읊어봐야 되지 않나 막 그런 약간 양심의 가책을 좀 느끼면서 임진왜란 일오구이 이런 건 알거든요. 제가 임진왜란 일오구이를 어떻게 아냐면요, 구십이 년도에 되게 어마무시한 사건들이 많았어요.
를 담당하는 히트성 남자 박씨.
일사구이 이제 그 미국 땅덩이 발견, 일오구이 임진왜란, 일구구이 앰비션 탄생일. 오, 이 갬수성 뭐야. 여러 별들이 모여 별자리를 이루은 같은 느낌입니다. 빛나는 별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다 이제야 비로소 제자리를 찾는 것 같습니다. 또 별자리라고 하니까 또 어제 올림푸스 어? 신화가 생각나네. 그 올림푸스 그 지도를 보는데 이렇게 지도를 이렇게 별자리에다가 이렇게 비춰가지고. <laughs> 아 근데 나 이러는 거 스토리 이야기 되게 재밌었는데, 왜냐면요 제가 제가 사회 선생님을 진짜 엄청 되게 좋은 선생님을 만난 적이 한 번 있어요.
중간에 별자리 만들어서 올려보내고
중학교, 내가 기억나는 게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아. 같은 사회 선생님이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학교 학창시절 이야기 해주는 거잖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이씨, 학창시절 이야기 해주는 거잖아. 아이씨, 내가 내 방송에서 내 학창시절 얘기하는 게 뭐 잘못됐어? 어? 아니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은
아, 씨.
<laughs> 아이 좀 들어줘. 아씨.
옛날에
<laughs> 아이씨. 아, 근데 나도 좀 놀라긴 했어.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삼 대 영으로 끝나고 저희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때 어떤 기분이었냐면 넥서스를 딱 깼을 때 그 짜릿한 기분이 한 삼 초 정도? 그러니까 처음엔 아예 못 느끼다가 넥서스가 딱 깨지자마자 짜릿! 아무튼간에 해가지고 이제 딱 악수를 하러 갔는데 거기서 이제 페이커가 이제 그러고 있으니까 좀 약간 짠했어요. 뭔가 아니 내가 왜 근데 왜 짠했지? 걔는 우승 세 번 안 했는데? 아무튼 그랬어. 근데 이제 뭐 페이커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라 페이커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네 이거.
형님 오늘 결승 스코어 몇 대 몇으로 예상하셨나요? 오늘 결승 축하 공연 세라핀 하이라이트 중국어 솔로 아크 크크 이번 고추 낚시.
아 진짜 그거 나와? 설마? 나 그 오프닝만 보고 머리 자르러 갔다 올라 그랬는데 그 설마 막 그 그 막 파들고 막 그 춤추는 애 있잖아요. 일본 투디처럼 뭐 그런 식으로 막 설마 결승전 무대를 막 그렇게 하겠어? 거기 이제 십덕들 다 같이 그거 보면서 막 같이 춤추고 그러잖아. <laughs> 아니 <laughs> 아 뭔지 몰라? 아 알잖아. 아 진짜.
No!
<laughs>
No! <laughs> Why are they showing this?
야 코스 존나 웃기네.
World's ten year anniversary capsule. Well, that's just great. I love World.
뭐가 나올라나? <laughs> 자, 오늘도 오늘도 좀 시작해 볼까요? 팀원의 그 상태를 볼 수 있는.
마저 나오면 레전드다.
정글 세라핀 할 생각은 아니시죠?
입국 go go.
모르가나 세라핀 아무무 셋 중에서 할 생각 중임.
<laughs>
시발.
자, 그러면서 바로 역갱, 역갱 확률 백, 영 퍼센트 합계. 역갱 확률 백, 영 퍼센트 합계. 아칼리는 연막 때문에 어 지금 갱홍이 별로 좋지도 않으니. 어? 야, 사일러스!
상성을 뒤엎는 남자 사일러스 그리고 설거지 가이.
오, 야, 스킬 샷 기가 막혀. 아, 이게 뭐야! 아, bottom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라면 처먹나봐.
나 버티면 룰루가 캐리해주는 거 맞지? 왜 대답이 없어 형?
어? 아! 멘탈 잡아. 아직 안 끝났어. 블랙님 고맙습니다. 어, 씨. 괜찮아. 상대편 거의 all 에이디. 어, 아칼리는 못 컸으니까 all 에이디. 아칼리는 못 컸으니까 all 에이디. 아! 아이, 뭐야! 아, 왜 이렇게 세? 아이, 뭐야! 아이씨. 아, 끝나고 딜량 봐봐. 이즈리얼 오천 미만 보여줄게, 내가. 오천 언더 예상한다.
찬밥님 엠브엔에 그 안경 쓴 잘생긴 모델은 잘린 건가요?
제가 앰비션님 칠 년 정도 봤거든요. 저 표정은 헤카림으로 이즈리얼보다 딜 못 넣은 것 같.
헤카림은 명치딜이잖아요. 자, mid top 나왔고, 그러면은 오랜만에 아까 말 나온 김에 볼리베어나 한번 해봐? 볼리베어 한번 해봐야겠다. 딜러들이 이미 듬직해서.
마스터 다이아 있네요. 찬밥님도 차라리 우디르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볼리베어를 왜 이렇게 안 하지? 정글 볼리베어. top 볼리베어는 아직도 하는데. 자, 볼리베어는요, 일단은 full jungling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본지 오래 힘이 것 같아. 설마 여기도 핑크가 있나 막? 아! 아니, 방금 찼어 이 개새끼! W 빠졌다. W 빠졌다. W 빠졌다. Q 찍는 척 하면서 어? 어, 와, 야,
정글 차이 양심 뒤졌네 진짜.
앰비션님이면 이겼다 진짜로.
아니야, 저 약간 좀 점수 깎이는 거 좀 기분 나빠, 이거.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약간 지금 안, 지금 알았는데, 효과음이라던가, 그, 이펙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상당히 기분 나쁘네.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찬밥 차이.
옆 동네는 삼십 대에 챌린저 가던데 여긴 왜?
내가 라인 간다. 버러지 놈들. 다이아 쓰레기들이랑 그 라인, 라인 차이야. 이거는 정글 차이일 리가 없어. 내가 직접 보여줄게.
호랑이 가는 곳마다 살인사건이 났어.
그리고 삼십 대니까 프로 챌린저를 가죠. 저는 아직 이십 대예요.
그럼 누가 범인이야?
저도 삼십 대에 프로 챌린저 어? 갈 거니까 두고 보세요. 내가 보여줄게요, 진짜로. 내가 진짜 여기서 똥 싸잖아? 그냥 원딜 쳐다도 안 볼게. 그냥 원딜님들이 죽으면은 아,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겠거니. 정글의 압박이 심했겠거니. 텔포 유무가 차이가 났겠거니. 미드 주도권이 없었겠거니 할게. 대신에 우리 팀 서포터가 서포터여야 돼. 그거 하나는 알아줘. 만약에 다른 라인 하잖아? 야, 씨발. 아!
이 달라진 나 물결표 클클.
뭐하냐?
뭐해?
학살의 현장에서.
진해. 일로와. 사타 맞을 준비 됐어? 땅! 새끼야. 더럽게 못하는구만. 이걸 맞아줘? 더럽게 어. 못하는구만. 이걸 맞아. 이 레벨 되죠? 이 레벨. 사타, 새끼야. 사타. 아, 저거 맞췄으면은 진짜 bottom이 어떻게 갱을 당해? 방금 만약에 내가 카서스였으면 bottom double kill이었어. 그레이브즈 갱 두 번 왔는데 난 한 번도 안 죽었고. 레벨 오. 신발도 없어. 그러는 동안에 지금 카서스는 전적 검색을 했나봐. 아, 이 게임 탈론만 갱 가면 이기겠구나. 사타빡! 새끼야. 원, 투, W로 마무리. 야, 근데 세라핀 약간 느낌 좋은데? 아, 뭐, 챔피언 약간 이름, 아, 세라핀이구나. 세라핌인 줄 알았어. 아, 그니까 세라핌. 약간 무기 이름. 아, 핌 말이야. 핌 새끼들아. 니네들이, 니네들이 생각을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들리는 거야. 아, 진짜. 어우.
아! 안 당해, 안 당해. 안 당해, 안 당해. 아, 근데 진짜, 아, 그랩을 안 당한다는 얘기였고요. 안 죽어. 역동이다, 이 새끼야. 두 발, 세 발. 면상에다가 그냥 총구멍을 그냥 얼굴에 구멍 내기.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약간 내가 라인 가니까 게임이 편하긴 해. 어? 어? 자! 아, 근데 세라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고 계신 게 점
스킬 구성은 사기긴 하잖아. 여기! 위에 한 놈, 아래 한 놈. 진나 잘 쏴. 어때요?
어, 만 말한다 vs 뜨끈한 돼지국밥 뭐 먹을까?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쏘면은 약간 군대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진나 잘 맞춰. 한 발, 두 발, 세 발. 진나 잘 쏴. 제가 얘기했죠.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팀운이 안 좋은 거라니까요. 리빙님 아까 구독 감사합니다. 어, 오랜만에 이 전령 댄스 보네. 어, 비율이 좋아. 예, 좀 많이, 좀 되게 나중 되면은 덩치가 좀 많이 커질 것 같아요. 음. 아, 좋네, 이거. 음. 음. 좋아, 좋아. 음, 좋아. 음, 좋아.